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글을 남겼지만 최근 컴퓨터 기부 소식 먼저 간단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컴퓨터 일곱 대를 직접 구매해서 교육 관련 단체에다가 기부했는데요. 저희 유스타즈 back hug 활동으로 단체비 오십만 원과 사비 백만 원을 보태 컴퓨터 일곱 대를 기부했습니다. 해당 컴퓨터는 학생들을 위한 비대면 학습 수단으로 사단법인 아름다운 배움 충남 나래에 기부를 했는데, 코로나로 인한 학습 공백을 좁히는 공주시 두드림 멘토링 활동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모든 변화의 핵심은 교육이라고 생각하기에 특히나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매달 진행하던 백만 원 기부 활동을 분기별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지금보다 더 체계적이고 의미 있는 기부 활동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누군가는 보여주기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게라도 서로 베풀고 나누는 문화가 정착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애초에 타인의 진정성은 파악할 수도 없습니다. 저는 나눔과 기부는 함께할수록 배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누군가에게 강요를 해선 안 되겠죠. 조만간 이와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생각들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발걸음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본격적인 주제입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피케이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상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부산을 가서 그 여파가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월 칠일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서울과 부산에서 모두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앞서고 있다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통령께서 선거 때문에 갔다기보다는 부울경 메가시티 관련해서 대통령으로서의 행보를 하신 거죠. 이런 상황에 네티즌들은 선거 개입은 기자들이 하고 있다. 역대 최초의 레임덕 없는 최고의 대통령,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위상이 몇 단계나 올라갔는데 그게 문재인 대통령 덕분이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국민의힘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에 민주당에서는 반헌법적 행위이고 즉각 중단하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국가균형 발전에 역행하는 반헌법적인 행위를 하고 있기에 즉각 중단하라는 거고요. 주호영 씨가 직권남용과 선거법 위반을 검토하겠다며 또다시 고발카드를 들고 나왔다는 게 핵심인 거죠. 중요한 것은 또다시 고발카드를 들고 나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툭하면 고발하겠다, 그렇게 언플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 고발을 남발하기도 했었죠. 최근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고, 또 탄핵에 대해서 언급하는 아주 황당한 소리까지도 이어졌었죠. 항만과 철도를 연계한 트라이포트를 완성해서 물류국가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백년 대계의 마중물이고, 대통령으로서 균형 발전을 위한 정책을 점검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서울 부산시장 선거가 있으면 대통령은 서울과 부산을 가면 안 되는 겁니까? 평소에 그럼 청와대는 서울에 있는데 청와대에 있으면 서울시장 선거 개입입니까? 많은 네티즌들 또한 얼마나 꼬였으면 저걸 선거 개입이라고 느끼냐? 국민의힘은 그동안 저렇게 선거 개입을 해왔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서울에 있으면 선거 개입이라고 고발할 사람들이다. 국민의힘 말로 안 통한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죠. 중요한 건 지금 국민의힘이 내부 분열이 됐다는 건데요. 가덕도에 찬성하는 부산 의원들도 있지 않습니까? 가덕도 신공항에 대통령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그건 당연히 그들 입장에서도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은 이십 년 묵은 염원 이뤄지는데 일조의 자부심 느낀다며 가덕도 신공항을 경부고속도로급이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국민의힘 표결을 보더라도 찬성 서른셋, 반대 스물셋, 기권 열인데 국민의힘도 찬성이 저렇게 많은 거 아닙니까? 내부에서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일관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 정의당 심상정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비난을 퍼부으며 가덕도 신공항을 문재인 정부의 사대강 사업에 비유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가덕도 사업이 문재인 정부의 사대강 사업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냐? 라고 저렇게 비판을 했다고 하는데요. 깊은 유감을 표한다며 집권 여당이 주도하고 제일 야당이 야합해서 자행된 입법농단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네티즌들은 한심한 정의당, 요즘 조용하다 싶었는데 또 까부시네, 심상정 보면 이제 믿음이 안 가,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일석 더브리핑 대표 기자는 가덕도 신공항을 제이의 사대강 사업에 비유한 상황에 대해서 과대망상도 어지간히들 해라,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천공항 짓는 것과 뭐가 달라서 가덕도 신공항이 사대강 사업이 되는지 뼈를 때렸는데요. 심상정 의원은 생태자연 일 등급의 국수봉, 남산, 성토봉을 산 세 개를 다 절취해서 바다에 집어넣어야 한다는 거고, 산이 바다로 가는 사업이기에 사대강 사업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 고일석 대표는 그거 아니야, 인천공항도 섬 세 개를 연결해서 바다를 메어 만든 공항이다. 게다가 희귀철새의 도래지로 국제적으로 유명했던 곳이라 반대도 심했는데 이거를 환경운동가들이 반대하는 건 백 퍼센트 이해한다. 하지만 동시에 산업에 미친 영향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건데 부울경이 수도권과 마찬가지로 발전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에 당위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그리고 가만 생각해보면 환경 측면에서 보더라도 사대강과 가덕도를 같이 보는 건 그냥 망발이다. 어떻게 그게 같냐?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임종석 전 비서실장도 오해는 불필요한 갈등을 부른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여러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간단히 이력을 살펴보면 오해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신공항은 구십이 년 부산 도시계획에 처음 등장을 했었는데 계속해서 지지부진하다가 이천이 년 노무현 전 대통령이 후보 시절 부산 신공항 공약을 제시하면서 탄력을 받았고, 이후로 이명박근혜를 거치면서 이게 정치 논리에 시달리다 엎어졌다는 거죠. 가덕도 신공항은 오히려 과거 정치 논리에 희생됐던 국가적 비전을 정상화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항만과 연계해서 여객과 물류를 통합하고 안전하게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할 수 있고 미래 확장 수요까지 고려해서 가덕신공항을 꼭 하려는 것인데, 김경수 도지사의 부울경 메가시티와 연결해서 생각하면 그 필요성을 쉽게 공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부산의 경쟁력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인데 이번 신공항을 되살려내기 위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노력했고, 그렇기에 소모적 정쟁을 접고 대한민국이 한 번 더 도약하는 좋은 기회로 만들어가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심지어 정의당에서는 최근 류호정 의원도 가덕도 말고 코로나 손실 보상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코로나 손실은 손실이고 가덕도는 가덕도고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늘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있으니까 많은 시민들이 한때 정의당을 지지하던 사람들조차 지금은 비판하는 입장이 돼버린 거 아니겠냐고요. 특히나 다른 걸 다 떠나서 류호정 의원은 노동자 섬기는 국회의원 되겠다며 비서 부당면직 논란으로 최근에 사과를 한 바도 있습니다. 무조건 정부 발목 잡는 게 야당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잘못한 것에 있어선 혹은 때로 의견 차이가 있으면 거기에 있어선 당당하고 강하게 목소리를 낼 필요도 있지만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고 비난하는 것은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심상정 전 대표는 류호정 의원 관련해서 그냥 품고 가자고 얘기를 한 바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많은 시민들이 비판을 하고 있죠. 왜 오늘날 정의당에 많은 시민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지 부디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